몇 년 동안 여행 장비를 한 번도 바꾼 적이 없다면 아직도 2010년대 감성이 그대로 묻어있는 물건들을 들고 다닐 가능성이 크다. 공항도 항공기 시스템도 여행 방식도 그때와는 완전히 달라졌는데 많은 여행자들이 여전히 크고 불편하고 심지어 요즘 기준에선 금지되기까지 한 물건들을 챙겨 다니며 여행을 더 복잡하게 만들고 있다. 다음 여행을 떠나기 전에 너의 짐 속을 한번 제대로 점검해보자. 지금부터는 더 이상 비행기에 가져가면 안 되는 구식 아이템 13가지와 그 대신 무엇을 챙겨야 하는지 알려줄게. 예전에는 실용적이고 멋져 보인다는 이유로 여권 커버를 많이 썼지만 이제는 오히려 불편한 존재가 되어버렸다. 보안검색대에서는 여권을 바로 꺼내 제시해야 하기 때문에 커버를 열고 빼고 다시 넣느라 흐름만 방해하게 된다. 검색대를 통과할 때는 재킷이나 가방의 바깥쪽 포켓처럼 바로 꺼낼 수 있는 곳에 두고 검사 후에는 지퍼가 있는 안쪽 포켓이나 여행용 슬림 파우치에 보관하자. 그리고 혹시 분실할 상황에 대비해 신분정보 페이지를 휴대폰의 사진으로 안전하게 저장해두는 것이 좋다. 일상에서 쓰는 두툼한 지갑은 해외여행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 불필요한 카드들이 잔뜩 들어있고 부피도 클 뿐 아니라 전자스키밍 범죄의 표적이 되기 쉽다. 요즘은 배낭이나 주머니 밖에서도 카드를 스캔하는 수법이 있을 정도다. 여행 중에는 필요한 카드만 넣을 수 있는 RFID 차단 기능의 슬림한 여행용 지갑을 준비하자. 주로 쓰는 카드 한 장, 신분증 그리고 비상용 카드 정도만 있으면 충분하고 지갑이 작을수록 안전하고 관리도 쉬워진다. 2018년부터 써온 보조 배터리가 아직도 있다면 바꿀 때가 됐다. 오래된 보조 배터리는 과열 위험이 높고 기내 화재 위험 때문에 항공사에서 위탁 수화물로도 금지하는 경우가 많다. 최신 모델은 온도 조절 센서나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기내 반입용으로 적합하다. 한국에서도 작고 가벼우면서 안전 기능이 강화된 제품들이 많으니 이런 모델로 교체하는 게 좋다. 어깨에 매는 큰 더플백은 겉보기엔 자유로운 여행자의 느낌이 나지만 공항 터미널을 몇 군데만 지나도 허리와 어깨가 바로 항의하기 시작한다. 심지어 크로스백 형태라도 장시간 이동이나 공항에서 뛰어야 할 상황에서는 정말 고통스럽다. 가장 좋은 선택은 콤팩트한 캐리어형 여행 가방이나 바퀴가 달린 백팩이다. 복도도 편하게 지나가 고좌석 위 선반에도 쉽게 들어가며 불필요한 통증을 방지해준다. 아직도 두 개의 바퀴만 달린 캐리어를 쓰고 있다. 면 차이를 바로 느끼게 될 거다. 공항의 긴 복도를 계속 끌고 다니는 건 피곤하고 효율도 떨어진다. 이제는 네 방향으로 움직이는 사륜 캐리어가 기본이다. 세워서 밀기만 하면 되고 좁은 통로나 화장실 카페에서도 몸을 비틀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다. 이건 확실히 한번 바꾸면 절대 후회하지 않는 변화다. 부피만 차지하는 큰 파우치형 세면도구 가방은 현대 여행자들에게 최악의 선택이다. 짐 공간을 반이나 차지하게 만들고 결국 필요하지 않은 물건까지 챙기게 만든다.
가장 좋은 방식은 작은 파우치들을 용도별로 나누어 쓰는 것이나 층층이 쌓아서 정리할 수 있는 컴팩트 키트다. 액체류 스킨케어 소형 도구들을 각각 작은 파우치에 나눠 넣으면 기내용 가방에도 쉽게 들어간다. 가볍고 편리할 뿐 아니라 보안 검색대 직원들도 이런 정리를 매우 좋아한다. 상황에 따라 신발을 여러 켤레 챙기는 것은 많은 여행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다. 두꺼운 운동화나 부츠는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고 무게도 꽤 나가서 결국 추가 요금의 원인이 된다. 가장 좋은 방법은 가장 부피가 큰 신발을 기내에 신고 들어가고 가벼운 신발 한 켤레만 캐리어에 넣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공간도 절약되고 짐도 훨씬 간편해진다. 여행 중 운동화가 필요하다면 방수 기능이 있고 발바닥 패드를 분리해 세척할 수 있는 여행용 경량 스니커즈가 가장 좋다. 작고 가벼우면서도 편안하고 웬만한 여행지 어디에나 어울린다. 보기에는 편해 보여도 비행기 안에서는 우비나 판초가 정말 최악이다. 팔걸이에 걸리고 옆자리 공간을 침범하고 화장실 드나들기도 훨씬 불편해진다. 몸에 잘 맞는 니트나 여행용 숄처럼 따뜻하면서도 부피를 차지하지 않는 옷이 훨씬 실용적이다. 특히 캐시미어나 메리노 울 소재는 부드럽고 통기성도 좋으며 부피도 거의 늘어나지 않아 기내에서 최적이다. 오래된 공기주입식 목베개는 이제 완전히 시대에 뒤떨어졌다. 비행 중 쉽게 꺼지고 모양이 흐트러져 제대로 쉬기 힘들다. 요즘은 턱이나 머리를 지지해주는 구조형 여행용 베개가 훨씬 낫다. 좋은 제품은 납작하게 접히거나 캐리어에 간단히 고정할 수 있어 공간도 절약되고 비행 내내 머리를 안정적으로 받쳐준다. 무겁고 크기만한 전압 변환기는 이제 필요 없다. 요즘 대부분의 가전제품은 듀얼 전압을 지원하기 때문에 고데기나 면도기, 노트북 충전기처럼 110V와 220V 모두 사용 가능한 제품만 준비하면 된다. 목적지 콘센트에 맞는 간단한 플러그 어댑터 하나만 챙기면 충분하다. 훨씬 가볍고 안전하며 번거롭지도 않다. 유선 이어폰이나 큰 헤드셋은 가방만 부풀리고 조금만 움직여도 줄이 엉켜 불편하다. 장거리 비행에서는 특히 더 그렇다. 가장 좋은 선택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갖춘 무선 이어폰과 간단한 분실 방지 스트랩이다. 공간도 덜 차지하고 줄 엉킴도 없으며 아기 울음소리나 엔진 소음도 잘 막아준다. 겉옷 안에 차는 숨겨진 머니벨트는 안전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용하기 불편하고 돈을 꺼내는 순간 위치가 그대로 드러나 오히려 위험하다. 그럴 바엔 절단 방지 기능이 있는 크로스백에 작은 위치 추적 태그를 넣어 사용하는 편이 훨씬 현명하다. 카드 하나는 지갑에, 하나는 호텔 금고에, 하나는 가방에 두면 분산 보관이 되어 훨씬 안전하고 시간도 절약된다. 여행짐을 싸다 보면 혹시 몰라서 챙긴다는 이유로 온갖 물건을 넣고 싶어지지만 그런 것들은 대부분 전혀 필요하지 않다. 여분 충전기, 앱이, 옷, 이어폰 여러 개 같은 물건들은 짐 부피만 차지하고 여행 피로만 늘릴 뿐이다.
여행에서는 1kg이라도 줄이는 게 중요하다. 실제로 필요한 상황에 맞춰 짐을 꾸리고 상상 속 모든 상황을 대비하려고 짐을 불리지 말자. 공항에서 자칫 잘못하면 보안 검색에 걸려 세부 검사를 받거나 경고를 받거나 심하면 탑승이 거부될 수도 있다. 보안 요원들은 여행자의 행동을 아주 세밀하게 관찰하고 있으면 누구나 흔히 저지르는 7가지 실수 중 하나만 해도 즉시 제지될 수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미 늦기 전까지 이런 실수를 했다는 사실조차 모른다. 이 영상에서는 어떤 행동들이 너를 의심받게 만들고 왜 특정 승객들이 몰래 주시 대상이 되는지 그리고 각종 추가 비용을 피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줄 것이다. 시작하기 전에 채널 구독도 잊지 말아줘. 더 좋은 영상을 만들고 계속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자. 먼저 금지 물품이다. 누구나 알고 있을 것 같지만 사람들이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려고 시도하는 놀라운 물건들을 보면 정말 믿기 어렵다. 영화에서나 볼 법한 무기나 폭발물 얘기만이 아니다. 일상 속 아주 흔한 물건들이 가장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금속 물병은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엑스레이에서는 의심스러운 실린더처럼 보일 수 있다. 괜히 오해받지 않으려면 검색대 도착 전에 물병을 비워두자. 그리고 공항의 절대적인 단골 문제 바로 액체류다. 규정은 꽤 엄격하다. 핵심만 기억하면 된다. 한 사람당 100ml 이하의 액체들을 하나의 투명 지퍼백에 모두 넣어야 한다는 것이것만 지키면 문제없다. 간단해 보이지만 이 규칙을 잊는 순간 너는 샴푸를 꺼내며 40명의 짜증난 승객 앞에서 가방을 뒤집어 엎는 사람이 된다. 출발 전에 금지 물품 목록을 꼭 확인하자. 규정은 자주 바뀌니 항상 최신 정보에 신경 쓰는 편이 좋다. 자, 이제 짐은 준비됐다고 치자. 하지만 집을 나서기 전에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할 게 있다. 공항에 무엇을 입고 갈 것인가? 겨울 등산이라도 가는 듯 두껍게 입으면 캐리어 공간은 아낄 수 있어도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는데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잃게 된다. 공항에서의 옷차림은 진짜로 경험의 질을 좌우한다. 단순히 스타일 문제가 아니라 편안함과 속도 검색대에서의 흐름이 모두 여기에 달려있다. 가장 피해야 할 선택은 등산화나 하이킹용 부츠처럼 크고 무거운 신발이다. 벗는데 오래 걸리고 금속 탐지기에 거의 항상 걸린다. 금속 버클, 벨트, 묵직한 시계 장신구도 마찬가지다. 가능하다면 집에 두거나 가방에 넣어라. 짐 줄이려고 옷을 여러 겹 껴입는 것도 좋지 않다. 보안요원 입장에서는 겹겹이 벗겨야 해서 번거롭고 너도 그 과정에서 불필요하게 스트레스를 받게 된다. 기내는 약간 서늘할 수 있지만 가볍게 걸칠 수 있는 얇은 스웨트셔츠 하나면 충분하다. 똑똑하게 입는 것이 곧 편하게 여행하는 방법이다. 너는 한 번에 통과하는데 다른 승객들이 옷을 벗어가며 허둥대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이제 무엇을 챙기고 무엇을 입는지까지 확인했으니 대부분의 여행자가 놓치는 마지막 요소를 보자. 바로 너의 행동이다. 공항에서의 태도는 검색을 무난히 통과할지 아니면 제지될지를 가르는 중요한 요소다. 불안하거나 숨기는 것처럼 보이면 바로 관심 대상이 된다.
공항은 누구에게나 스트레스가 많은 공간이다. 하지만 땀을 뻘뻘 흘리거나 계속 주변을 살피거나 뭔가 감추는 듯 행동하면 보안 요원들은 당연히 의심하게 된다. 자연스럽게 행동하라. 액션 영화 속 주인공처럼 연기하려 하지 말고 특히 폭탄이나 무기 같은 농담은 절대 하지 마라. 아직도 그런 농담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 끝은 언제나 좋지 않다. 눈 마주침도 중요하다. 너무 피하면 수상해 보이고 너무 빤히 보면 공격적으로 보인다. 짧고 자연스러운 눈 맞춤 정도면 충분하다. 그 한 번의 시선으로 괜찮다는 인상을 주면 된다. 결국 핵심은 자연스럽고 공손하며 규칙을 지키는 것이다. 너가 여유 있어 보일수록 불필요한 추가 검색에 걸릴 가능성도 낮아진다. 우리 모두 휴대폰, 태블릿, 노트북, 이어폰처럼 전자기기를 좋아하지만 공항에서는 적을수록 좋다. 기기를 많이 챙길수록 보안 검색대에서 꺼내야 할 것도 많아 지고 시간은 더 걸리고 분실 위험까지 커진다. 각 기기는 별도의 트레이에 올려야 하니 노트북과 충전기를 들었다 놨다 하며 고개를 해야 하고 보안 요원들도 바로 눈여겨본다. 특히 짧은 여행인데 장비를 너무 많이 들고 있으면 더 수상해 보이기도 한다. 꼭 필요한 최소만 챙겨라. 스마트폰 필요하다면 태블릿, 그리고 정말 업무가 있다면 노트북 한 대 정도면 충분하다. 그리고 모든 기기는 충전된 상태여야 한다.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되어 있으면 추가 검사가 필요할 수 있다. 보안 요원이 실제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려고 켜보라고 요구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미리 준비되어 있으면 괜히 설명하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않아도 된다. 가벼운 전자기기 구성, 충전된 배터리, 이것이 빠른 통과의 비결이다. 기기를 조금만 줄여도 전체 과정이 훨씬 매끄러워진다. 보안 검색대에 도착했다. 줄은 느리게 움직이고 긴장도 조금씩 올라간다. 드디어 너의 차례가 온다. 그런데 가방을 열자마자 난장판. 옷은 튀어나오고 세면도구는 굴러다니고 탑승권도 찾지 못한다. 이런 상황을 막는 방법은 한 확인해온 가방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것이다. 약간의 준비만으로도 검색대를 부드럽게 통과하는 가방으로 탈바꿈할 수 있다. 첫 번째 규칙은 투명한 세면도구 파우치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그 다음에는 파우치나 칸막이를 사용해 케이블, 충전기, 소형 기기들을 각각 구분해서 넣어라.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권, 탑승권, 신분증은 바로 꺼낼 수 있는 포켓에 보관하는 것이다. 양말 아래 깊숙이 넣어두는 건 최악이다. 정돈되지 않은 가방은 시간만 잡아먹고 스트레스만 만든다. 가방이 잘 정돈돼 있으면 검색대를 통과하는 순간부터 베테랑처럼 보인다. 몇 분만 투자해 정리해두면 스트레스도 실수도 보안 요원들의 날카로운 시선도 피할 수 있다. 자짐도 다 쌌고 출발 준비도 끝났다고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단 하나의 디테일이 모든 계획을 무너뜨릴 수 있다. 여행 서류는 지루해 보이지만 작은 실수 하나가 너를 공항에 묶어둘 수도 있다. 먼저 항공권에 적힌 이름이 신분증의 이름과 완전히 동일한지 확인하라. 가운데 이름을 빼먹거나 철자 하나만 달라도 추가 검사를 받거나 탑승이 거부될 수 있다.
다음으로 비행 일정, 날짜, 시간, 출발, 공항 도착 도시가 모두 내 계획과 정확히 맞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라. 하나라도 어긋나 있으면 일정 전체가 어지럽혀질 수 있다. 해외여행이라면 여권 유효기간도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일반적으로 귀국일 기준 최소 6개월 이상 남아 있어야 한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팁 하나. 중요한 모든 서류, 여권, 비자, 운전면허증, 신용카드를 사진이나 복사본으로 만들어 안전한 곳에 보관해두라. 분실하거나 기기가 고장나도 이 복사본이 큰 도움이 되어 여행을 구해줄 수 있다. 결국 여행 서류는 너의 황금 티켓이다. 한 번 두 번 꼼꼼히 확인해서 마음 편히 출발해라. 이제 거의 모든 중요한 요소를 다 짚었지만 마지막으로 절대 반복해서는 안 되는 치명적인 실수가 남아있다. 바로 공항 보안에서 농담을 하는 것이다. 당연히 하지 않을 것 같지만 폭탄이나 금지품 관련 농담을 던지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다. 하지만 현실은 단순하다. 공항 보안은 농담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미소도 없고 예외도 없다. 너의 의도와 상관없이 모든 말은 그대로 심각하게 받아들여진다. 가벼운 농담 하나가 체포, 신문, 비행기 놓침, 벌금, 심지어 탑승 금지까지 이어질 수 있다. 어떤 농담도 비행금지 리스트에 오를 위험을 감수할 만큼 가치 있는 법은 없다. 가장 좋은 태도는 존중과 진지함이다. 가볍게 미소 짓고 질문에 차분히 답하고 농담은 비행기 안에서 편안해진 뒤에 해라. 그게 훨씬 빠르고 훨씬 안전하고 훨씬 덜 스트레스 받는 여행을 보장한다. 자, 이제 여행을 망칠 수 있는 마지막 실수까지 모두 알게 됐다. 공항 검색은 누구에게나 피곤하지만 오늘 이야기한 간단한 원칙만 지키면 훨씬 수월하고 여유롭게 통과할 수 있다. 정말로 공항 스트레스를 완전히 줄이고 싶다면 구독하고 매번 더 똑똑하게 여행해라. 새로운 꿀팁들이 올라올 거다. 그리고 항공 보안에 관한 놀라운 비밀을 알고 싶다면 다음 영상을 확인해라. 너도 믿기 어려울 만큼 많은 것들이 감춰져 있다.